아, 이거지?
그렇습니다.
하나 싸줄까?
네.
어제보다 피가 더 낫다.
이거 알지, 반.
어.
넣고, 이게 여기 작네.
이게 더 낫다.
작어.
아니, 근데 이제 피가 더 낫다, 여기.
김치 없네, 여기. 야채 조금.
아.
안 조금, 야채.
조금?
너무 많이 먹지. 이거 찍어야지.
이거 먹고 말아서 찍어야지.
이게 얼마야? 두 개 주냐. 두 명이라 두 개.
반새우. 여보, 드세요.
네. 아,
맛있어?
응. 내가 여기서 먹으면서 잘 마셔.
반새우를 자기가 입에 맞구나.
내가 여기서 먹으면서 잘 마셨어.
야채 많이. 난 고추도 넣어야지.
아, 아, 어.
맛있어? 난 매운 소스 뿌릴래. 자기야, 이거 돌려줄래? 여보, 이거 돌려줘. 뚜껑. 됐어.
핫소스?
어. 이거 매운 소스. 나봐, 나봐. 해놔.
넣어주는데?
됐어, 됐어.
매운 거 아니야.
매운 소스야, 이거, 여보.
그치? 여기다 뿌려?
여기다 뿌려.
여기다?
응.
여기다 뿌려. 매워. 학교 맞아, 소스가. 알지? 여러분들. 자.
아, 자기야. 병으로 먹자. 이렇게 다 먹으면 맛있다.
왜 기분이야? 사람들 가나봐.
얼음, 컵에다 먹는 것보다 이게 먹으면 맛있다.
사람들 가라는데? 가라 말고 사봐. 이거 먹고 다음 일정 어떻게 되지?
이제 좀 쉬다가,
네.
세아 도장하러 가자.
바로 여기서?
좀 놀자.
그래.
어.
걸을 수가 없잖아. 물이 여기까지 들어와.
일단 세아 깨면 사진 찍자.
그냥 가자, 가자.
아, 항상,
여긴 별론데? 물 색깔도 그렇고.
항상.
그러니까, 사진만 좀 찍고 가자.
호텔 가서 수영할까? 세아 좀 놀아줄까, 물놀이?
그래?
맛있어? 완탄? 난 이 완탄은 미슬이 맛있던데. 응.
아, 거기서 제대로 못 먹었어.
완탄. 내가 다 먹었지.
그거 무슨 꽃이야?
먹어봐, 치킨 이쁘지? 아까그. 뜨거울 때 먹어봐. 무서워?
아니.
난 사이공이 괜찮은 것 같아, 내 입맛에. 먹어봐. 맛있지?
아니, 이게 나. 아니. 오늘 폭식하겠습니다.
잘 먹어. 잘 먹어.
교회 서로했어요,
먹어보라고.
이거 찍어 먹은 거야? 이게? 어? 이거 찍어 먹어?
응.
아, 파도 세구나.
아, 세아 감자튀김 잘 먹을 텐데.
저기는 수영 못하겠다.
세다, 파도가.
응. 하는 사람도 없는데?
음, 음.
맛있어? 아, 여기 음식 맛있다 하더라고.
한국 스타일이야. 응. 먹어봐, 소스. 맛있어. 치킨이야? 응, 응.
맛있어. 내일 벌써 4일차야.
나 먹어.
네. 시간 빠르다, 그지?
아, 근데 안전요원도 없다.
다 싸줄까? 자기야, 그거잖아. 화이트로즈. 포코 씹어, 포코. 다 먹어봐.
응.
자기야. 맛있어?
어.
맛있어, 그냥? 더 줄까? 짠! 네, 해야지. 더 줄까요? 이거 왜 안 먹어, 자기야?
나도.
짠. 짠. 짠! 짠!
빨리 갔네. 바람이 많이 부나? 태풍 온대. 야, 우리 만약에 못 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방 어디야? 일단 못 가기를 바라겠지.
호텔. 근처에 갈 거야?
또 여행자 보면 다 해줘? 왜? 못 왔을까?
조용히다. 여기 2하천이잖아. 에어호텔 같은 데 있잖아.
아. 그지.
야, 뭐 하려고 지금?
여기 스프나가 아니야.
나.
저,
야, 어제 그 바닥 밑에 뭐 있었는데, 분명히.
뭐?
야, 이거 먹을 거야,
어디?
아, 태야! 바나나다.
애기 뭐 어디 있다고? 뭐가?
유모차에. 아니, 어디 있어?
나 놀았어, 내가. 이게 어디 있는 거야?
아, 있었어?
One night fucking, one night talking, one night talking, one night fucking fucking, one night talking, one night talking, talking.
One night fucking, one night. 아파. 해봐, 세아야. 귀찮게 하지 말라 그래, 아빠.
새 옆에 있을 때 너 머리 진짜 크다.
세아야, 물. 물 좀 먹어.
또로로라. 또로로 나 이거 먹어. 못 먹는 건데. 나 먹여봐. 야, 이거 먹어. 보리차야. 좋은 거야. 이게 뭐, 털 봐. 저 외국인 아저씨 같아.
왜?
저 외국인 아저씨 같아. 털이 많이, 털이 많니? 털보야. 먹어.
엄마.
어. 오늘에서 가요.
이거 안 먹어.
와!
야채 맛있다.
와!
<laughs>
One night talking, one night talking, one night three.
여기, 여기, 아빠.
아,
맛있어?
32분째 찍고 있어.
아니야.
먹어.
아, 와, 와, 와.
아빠.
어? 이 사람 누구야?
엄마.
하마. 누구야?
엄마,
하마, 하마.
아니,
커피.